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민음사 해외문학팀 박혜진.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네, 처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리님.
Happy New Year!
<laughs>
<laughs> 새해 어떤 다짐을 가지고 시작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작년에 좀 잔병 치료를 많이 했어가지고 올해는 꼭 건강해지기, 데드리프트 60kg까지 한번 들어보기.
지금도 막 달리기도 하고 PT도 받고 되게 열심히 운동하잖아요.
지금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못 달리고 있어요. <laughs> 대리님은 새해 목표 혹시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요즘 여행 분위기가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조심스럽게 유아차를 끌고 <laughs> 전국을 다니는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답니다.
전국이요? 아무래도 새해인 만큼 모두 새해 목표를 세우시고 성장하려는 의지가 뿜뿜한 시기인 것 같은데요. 이번 주제는 뭡니까, 대리님?
바로 성장소설 특집입니다. 진짜 성장소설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기대되는 특집이에요. 저희가 왜 성장소설하면 딱 떠오르는 작품들이 있잖아요. 어린 소년이 어른이 되는 데미안이라든가 호밀밭의 파수꾼 같은, 저도 이제 10대 때는 사실 이런 성장소설을 굉장히 흠뻑 빠져서 읽었었어요.
그쵸.
근데 성인이 되고 나니까 또 다른 의미의 성장소설이 없을까 궁금해지기도 하고, 이런 사실 유명한 성장소설들을 저희가 그동안 여러 번 다루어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독자 여러분들께 선택지를 넓혀드리는 의미에서 조금 다른 의미의 성장소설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세문전 길잡이로서 새로운 성장소설들 4편을 준비했으니까요. 같이 만나보시죠. 첫 번째 경기의 주제는 여성 주인공의 성장입니다. 바로 인형의 집과 세피아빛 초상인데요. 먼저 인형의 집부터 살펴볼까요?
인형의 집의 주인공은 세 아이의 어머니이자 사랑받는 아내인 노라입니다. 사실 이 여성에게는 말 못할 또 비밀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남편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요양을 가는데 막대한 돈이 필요해서 친정아버지의 서명을 위조해서 돈을 빌렸다는 겁니다. 그 사실을 남편이 병에서 회복된 후에도 한동안 말하지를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노라의 비밀을 알고 있는 변호사 크로그스타드가 자기가 직장을 잃을 위기에 처하자 노라에게 와가지고 너의 비밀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하기 시작하면서 노라의 평화로웠던 일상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게 남편이 자기 아내를 하대한다? 어떻게 보면
하대하면서도 귀여워하고 반려동물을 취급하듯이 <laughs> 그럼 못 써. 내 귀여움만 받아야 돼. 이런 태도가 깔려있죠.
하지만 이런 남편에게 노라 같은 경우에는 의존적이면서도 행복을 느끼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사실 처음에 잘 이해가 안 갔던 게, 남편을 살렸으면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이게 일반적인 상황인데 막상 또 그 사실을 알게 된 후에 남편 반응을 보면 아, 이래서 그랬구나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 물에 빠진 사람 구했더니 보따리 내놔달라고 한다.
아니 정말 자기 아내를 비난하는데 그 수위가 보통이 아니에요. 정말 경박한 여자고, 너는 내 인생 망쳤다, 너는 아이들을 교육할 자격도 없어, 이러면서 이제 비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내내 열이 받아가지고.
사실 남편의 분노의 원인을 분석해보면 첫 번째는 가혹하긴 하지만 어떤 면에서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기는 해요. 은행 총재가 되려는 그 시점에 협박을 받고 하다 보면 아무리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렇게 엄청난 일을 나 모르게 저지르다니 하는 원망은 들 수 있겠지.
<laughs>
근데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저를 <laughs> 굉장히 분노하게 했던 건데, 두 번째는 뭐냐면 사실 윤리적인 우월감이에요.
남편이 그런 말을 하는데 아내의 잘못을 용서한 남편에게는 무엇과도 비길 수 없는 뿌듯한 만족감이 든다고도 얘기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 이렇게 이렇게 잘 마무리되고 너 용서해줄게 라고 하면서 아내에게 관용을 베풀었다는 한 번 더 우월감이 휩싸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 소설을 성장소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노라가 이 지점에서 어떤 것들을 깨닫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결혼 생활에 대한 회의죠. 결혼 생활이 정말로 행복한 줄만 알았는데 하나의 인형의 집에 있는 나는 인형일 뿐이었고 사랑이라고 내가 믿었던 것, 이 모든 것이 밝혀지고 난 후에도 나를 보호해주고 내 편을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남편에 대한 배신감. 두 번째는 뭐냐면, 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근본적인 문제는 이거네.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없었던 거, 남편의 동의 없이는 여자가 돈을 빌릴 수 없는 이 사회 시스템. 그때 이런 말을 해요. 당신, 그러니까 남편과 아버지는 나에게 큰 잘못을 했어요. 내가 아무것도 되지 못한 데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고 보호해준 거 오케이. 근데 너희들은 나에게 마땅한 교육과 사회적 성공의 기회를 제공하지 않아서 내가 돈도 벌지 못하고 너희들의 동의 없이는 돈을 빌릴 수도 없는 처지로 만든 너희에게도 책임이 있어. 그리고 남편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너 이제 아이들 교육하지 마. 아이들 교육에서 손 떼. 너 자격 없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 오케이. <laughs> 난 아이들 교육할 자격 없어. 왜? 나는 나 자신을 먼저 교육해야 되거든. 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이런 점들이 노라를 결혼이라는 아주 안전한 시스템 속에서 벗어나서 한 인간이자 한 여성으로서 주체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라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것이 바로 이 소설을 끝까지 읽게 하는 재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이번에는 따끈따끈한 또 신간에 속하는 작품이죠.
그쵸. <laughs> 아직 나온 지 1년이 안 된 책입니다.
세피아빛 초상 한번 만나볼까요? 그러니까요.
세피아빛 초상은 이사벨 아옌데라는 칠레의 여성 작가의 작품인데요. 배경은 1880년 캘리포니아입니다. 아우로라라는 친구가 있는데 어린 시절에 받은 충격으로 5살 이전에 기억이 없어요.
음,
그리고 매일 밤 악몽을 꾸는 거예요.
음,
형체를 잘 알 수 없는 까만 악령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꿈에 나와서 잠을 설치게 돼요.
음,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사진을 한번 배워보기로 결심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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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진을 찍어서 기록을 하면 이 악령의 존재를 눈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트라우마를 치료하기 위해서 사진을 배우게 되는 거죠. 과연 아우로라가 왜 악몽을 꾸는지, 그리고 남편인 디에고가 사진에 찍히는데 그 사진에 있는 비밀은 무엇인지 흥미롭게 풀어나가는 책입니다. 그래서 아우로라라는 여성이 성장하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메인 줄거리라면 처음에 보시면은 가계도가 나옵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만큼 많은 여성들의 연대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때가 칠레에서 캘리포니아로 이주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돈을 벌어서 다시 칠레로 돌아오는 역이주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굉장히 격변기이기도 했고 칠레의 정치적인 상황도 불안정하기도 했기 때문에 칠레에 사는 여성들은 굉장히 큰 수난을 많이 겪게 돼요.
다시 역으로. 음,
예를 들어서 아우로라를 키워준 할머니인 파울리나는 사업적 감각이 있는 큰 손, 영리하고 배포도 큰 그런 할머니지만 여자라는 이유로 평생을 남편의 그늘 속에서 살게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아우로라의 외할머니인 엘리사 소머스는 오직 사랑을 찾기 위해서 칠레에서 캘리포니아로 배를 타고 과감한 모험을 떠나는 그런 여성입니다.
음, 음,
그 당시에는 정말 드물게도 중국인 남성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평생을 길거리에서 손가락질을 받고 멸시를 받으면서 살아가게 돼요.
음,
그리고 니베아 델 바예라는 아우로라의 양 어머니가 있는데요. 그분도 아, 나는 칠레 여성들을 위해서 나는 전쟁에도 참전하고 여성권을 위해서 해방운동을 펼쳐야겠다 하는 부잣집의 배포가 큰 여성이지만 결국엔 결혼을 해서 아이를 14명이나 낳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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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모든 여성들의 굴곡진 삶을 아우로라가 사진을 통해서 조금씩 풀어나가는 미스터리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소설입니다. 아우로라가 매일 밤 울고 남편한테 되게 의지하려고 하고 노라처럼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막 흐린 눈 하기도 하고 남편이 이상한 행동에도 에이 아닐 거야.
음,
난 그래도 사랑받는 여자가 돼야 돼 하다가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게 돼요.
음,
그래서 마지막에는 사진을 배우는 과정 전체가 자기 악몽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 칠레에서 살았던 여성들, 내 주위에 있던 집안의 어른들의 연대기를 추적해 나가면서 과장이나 미화 없이 그걸 그대로 직시하겠다.
음, 음.
이런 메시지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의 정말로 성장 서사네요.
그쵸.
그죠?
여성이 쓴 여성들의 이야기.
음, 음, 음.
그래서 엑스트라 수녀님도 갑자기 명언을 날리시거든요.
아, 저거 너무 웃겨가지고.
네.
<laughs>
내가 네 나이였을 때는 두 가지 가능성밖에 없었다. 결혼을 하거나 수녀원에 들어가거나였지. 그래서 니베아 물어봐요. 왜 수녀가 되는 길을 택하셨어요? 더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까. 그리스도는 인자한 남편이거든. 평생 헌신하는 수녀로서의 삶이 그 당시에는 내가 결혼하는 것보다 더 자유로웠다.
음. 아내와 어머니의 무게보다 더 자유로웠다.
그쵸. 그 당시의 삶이 어땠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고전 작품에서 되게 여성의 성장을 다루는 작품들이 많지 않잖아요.
많지 않죠.
네, 여성 독자로서 그래서 조금 더 몰입하면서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성장소설의 키워드가 아니더라도 여성이 쓴 여성 소설 좀 더 저희가 알아보고 싶은 마음도 있잖아요.
음.
조만간 어떻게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맞아요. 여성 주인공 특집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하나의 작품만 결승으로 올려야 하는데 어떤 기준이 좋을까요?
음. 사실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성장소설에 좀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해 드린다고 했었으니까 조금 더 참신하게 느껴질 만한 작품들을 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세피아빛 초상이 인상적이고 재밌었던 게 악몽이라는 소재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악몽이라는 게 주인공에게 불안을 가져다주는 원인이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잘못되는 거 아닐까? 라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을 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가장 믿을 수 있는 것은 결국 나라는 거를 일깨워주는 소재이기도 하고 사진만큼이나 재미있게 쓰였다고 생각을 해서 신선했어요.
저도 인형의 집은 노라 개인 내 각성에 핀 조명을 꽂는 소설이라면 세피아빛 초상은 정말 다양한 여성들이 다양한 시간에 걸쳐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대서사시 같은 소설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채롭고 읽을 거리, 생각할 거리가 많을 것 같아서 결승으로 한번 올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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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피아빛 초상을 결승으로 올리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이 책은 그 화차의 변영주 감독님이 영화 들어갈 때 스태프들한테 선물한 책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분의 말을 빌리자면 단순한 구조 속에 독특한 시선을 담아내는 것이 바로 명작이다 라는 것을 증명한 책이라고 합니다.
우와. B조 경기는 내면의 성장 대결입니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와 대사들의 대결인데요. 먼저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부터 살펴볼까요?
제가 이 책은 웃음이 고프고 휴머니즘 회복이 필요할 때 읽는 책인데요. 이 책의 주인공은 마리오라는 이제 우편 집배원이에요. 마리오는 칠레에 있는 바닷가 마을에서 집배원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마을에서 편지를 받는 수신인은 단 한 명밖에 없어요. 바로 파블로 네루다라는 칠레의 국민 시인입니다. 파블로 네루다와 시, 문학, 노벨상 이런 것들로 이제 잡담을 나누면서 조금씩 친해지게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마리오가 베아트리스라는 소녀에게 완전히 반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네루다에게 찾아가서 제발 베아트리스에게 대신 편지를 한 통 써달라고 사정을 하게 되죠. 그런 마리오에게 파블로 네루다가 자, 내가 시란 뭔지 알려줄게 라고 하면서 메타포에 대해 알려주게 되면서 둘 사이가 급격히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 소설은 스카르메타라는 작가가 쓴 책인데요. 파블로 네루다를 너무너무 존경해서 그 사람을 하나의 인물로 출연시켜서 쓴 일종의 팬픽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파블로 네루다 하면 우리나라로 치면 김소월, 맞아, 윤동주, 이육사, 그쵸.
윤동주, 이육사, 완전 국민 시인이죠.
그런 국민 시인에다가 민주화의 횃불로서 그 시대를 대표했던 사회적인 인물로서의 표상도 있는 거죠. 이렇게 되게 무거운 파블로 네루다를 스카르메타가 옆집 아저씨, 나의 짝사랑을 도와주는 진지한 참견꾼, 이렇게 가벼운 네루다의 이미지로 부활시킨 것이 바로 이 소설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자기의 분신인 것 같은 마리오를 등장시켜서 짝사랑하는 여인에게 편지를 쓰는 미션을 소재로 해가지고 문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배워가는 과정을 담고 있죠.
처음에는 아예 베아트리스한테 대필을 해달라 그러잖아요.
응, 응, 응,
하나 써주세요 이러니까 네루다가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쓰는 건 시인이 아니다 이러고 거절하니까 훔쳐오잖아요.
응.
<laughs> 여기서 따고 여기서 따가지고 선생님 제가 좀 훔쳤습니다 하니까 그러면 안 되지 라고 해서 다음에는 자기가 서툴지만 자기의 시를 써보려고 하잖아요.
어, 어, 음.
그 모든 과정들이 우리가 처음으로 문학이나 시를 접했을 때 알아가는 과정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메타포. 사실 이 소설에서 메타포의 전사? Born to be 시인인 것은 베아트리스의 어머니, 이 엄마예요.
진짜.
입만 열면 메타포를 그냥 쏟아내는.
입만 벌리면 딸을 혼낼 때도 메타포를 계속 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마리오가 결국 이제 용기를 내서 베아트리스한테 고백을 하고, 고백을 들은 딸이 집에 돌아와가지고 싱숭생숭한 표정으로 딱 있으니까 엄마가 너 당장 짐 싸서 숙모네 집으로 가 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니 내가 남자애한테 고백 좀 들었다고 엄마 짐 싸서 숙모네 집에 가야 돼요? 라고 대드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처음에 말로 집적대는 남자들은 나중에 손으로 한술 더 뜨는 법이야. 강물은 자갈을 휩쓸어 오지만 말은 임신을 몰고 오는 법이야. 얼른 짐을 싸. <laughs> 아, 엄마, 말은 말일 뿐이라니까요. 라고 얘기하니까 번드르르한 말처럼 사악한 마약은 없어. 촌구석의 술집 여자를 베네치아 공주처럼 느끼게 만들지. 그리고 나중에 진실의 순간이 오면, 즉 현실로 되돌아오면 말이란 부도수표일 뿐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지. 남정네들이 달아오르면 간덩이까지 시로 변하는 걸 모를 것 같으신가요? 이 엄마가? 라고 하면서 딸하고 막 티키타카를 주고받는 모습이 사실 메타포가 멀리 있지 않다.
맞아. 네루다랑 거의 동급이죠.
<laughs> 파블로 네루다가 그렇게 말했던 문학의 본질, 이 여성이 이미 완전히 체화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제 파블로 네루다가 얼마나 민중의 삶에 뿌리내리는 시를 쓰고자 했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하루에 <laughs> 5장만 읽어야 한다는 바로 그 작품 대사들 소개해 주실까요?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기가 참 쉽지 않았는데요. <laughs> 제가 파악한 줄거리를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미국 뉴 잉글랜드의 시골 울렛에 사는 50대 중년 아저씨 스트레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엄청 부자인 과부 뉴섬 부인이랑 썸을 타고 있어요.
뉴썸이랑 썸을?
네.
<laughs>
뉴섬 부인과 썸을 타고 있는데 뉴섬 부인이 고민거리가 있는 거예요. 아, 우리 아들이 유럽에 지금 유학 가 있는데 어떤 방탕한 여자들의 꼬임에 넘어가서 아주 못쓰게 됐다. 채드라는 아들인데요. 방탕화가 된 채드를 설득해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라. 그 뉴섬 부인의 특명을 받고 스트레더가 파리로 가게 됩니다. 딱 갔는데 사실은 파리에서 만난 채드는 울렛에서 생각하던 그런 방탕화가 아닌 거예요. 너무 성숙한 어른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비온의 모녀라는 귀족 부인과 같이 다니는데 한 명은 채드의 짝이라기에는 나이가 많고 그리고 딸은 너무 어려요. 15. 그럼 둘 중에 누굴 좋아하는 걸까, 채드는? 스트레더는 고민에 빠지게 되죠. 그 스트레더의 모든 고민과 내면의 심리를 다 묘사한 작품이 대사들입니다. 사실은 스트레더라는 사람은 재밌는 인물은 아니에요. 50대 중년이 되도록 자기 줏대나 자기 주장이 없는 무기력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그에게 있어서 가장 인생에서 중요한 일은 인생이라는 하늘에 구름이 드리워지지 않도록 애쓰는 일이다. 그러니까 정말 무난하게 살기 위해서 애쓰는 인물이죠. 그러다가 어쨌든 채드라는 사람을 설득해서 어른으로서 가르침을 주려고 가는 게 원래 목적인데 그게 역전이 되게 되죠. 오히려 채드를 보고 깨닫는 거예요. 나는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은 걸까? 청춘의 삶은 무엇이며 자유라는 게 무엇이고 고결한 애정이라는 걸 내 인생에 한 번이라도 느껴본 적이 있을까? 그래서 자리 바뀐 모험이 주는 매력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본인은 이제 늦었지만 젊은이들한테 이런 말을 해줍니다. 운 좋게 아직 시간이 있으면 그때가 언제나 적절한 때야. 자네에게는 차고 넘치는 게 시간 아닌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걸세. 삶다운 삶을 살라고. 근데 이 삶다운 삶이라는 게 처음에 뉴섬 부인이 계획해서 채드에게 강요했던 그런 삶이 아니고 자유롭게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깨닫고 쟁취하는 그런 삶을 살라고 조언을 해주죠.
여기서 말하는 성장은 무언가를 do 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된다라는 의미가 저는 더 본질적인 성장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
19세기는 사실 직설화법이 미덕이 되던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채드는 여기 남을 거거든? 아니 채드 빨리 미국 가야 돼. 이런 얘기를 직설적으로 안 하고 돌려 돌려 돌려서 말을 해요. 귀족 특유의 화법으로. 그래서 일단 그거부터가 어려운데 스트레더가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고 수비적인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혼자 거리를 걸으면서 바둑을 다시 복기를 하듯이 그걸 하나하나 다 꼭꼭 씹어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은 무슨 의도였을까? 왜 이 타이밍이 나타났을까? 그 모든 것을 섬세하게 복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읽으면서 큰 줄거리를 쫓아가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스트레더 하는 말이 너무 동어 반복적이고 자기 혼자 또 쓸데없는 생각하네 하면은 한두 페이지씩 넘기고 넘기면서 읽으면 되니까 너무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흐름을 타면 되겠죠 뭐. <laughs>
저희가 무의식 중에 매일매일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그런 걸 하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나는 어떤 적절한 얘기를 이렇게 해야 돼. 그런 무의식 중에 일어나는 모든 생각의 흐름을 써놓았기 때문에 그걸 하나하나 짚어서 읽어 내려가는 맛이 있는 작품입니다. 사실 이 두 작품의 주인공들이 사건으로 드라마틱하게 성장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좀 김이 셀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자주 겪는 가장 현실적인 형태의 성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비슷한 삶일 수도 있고 어쩌면 더 못한 삶일 수도 있지만 그 주체가 느끼기에 얼마나 다른 삶을 살게 되는가의 포인트가 있는 성장소설이라서 저도 기존의 성장소설과는 또 다른 결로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어요.
저희가 하나의 작품만 결승으로 올린다면 대사들에서의 성장은 오래오래 지그시 바라보아야지만 깨달을 수 있는 성장의 시선이 더 내면으로 기울어져 있는데요. 네루다의 우편배달부의 마리오는 그래도 지망생이었다가 한 편의 시를 어엿하게 쓸 수 있는 일종의 작가로 성장을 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얼마나 성장했는가에 포커스를 맞추면 마리오가 조금 더 성장을 많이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 둘 다 자기의 성장을 어떻게 이끌어내는지도 중요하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리오 같은 경우에는 문학적으로 너무 위대한 거장이잖아요. 그분과 대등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세계를 만들어가고 그냥 관계없으면 친구처럼 대하는 게 아니라 문학적으로 존경하면서도 닮으려고 하면서도 또한 달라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성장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결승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문전에서 가장 성장을 안 한 사람 궁금하지 않습니까? 도스토옙스키의 지하로부터의 수기. 나는 정상적인 사람이 배알이 꼴릴 만큼 부럽다고 말했지만 사실 그렇게 되고 싶은 마음은 손톱만큼도 없다! 드디어 결승입니다. 사진을 통해 성장하는 세피아빛 초상과 시를 통해 성장하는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의 승부입니다.
공교롭게도 칠레의 작품들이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네요. 성장의 나라네요. 칠레
한번 꼭 가봐야겠습니다.
네, 세피아빛 초상은 아무래도 제가 담당한 책이다 보니 애정이 가는데요.
아, <laughs> 그럼 저는 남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맡아도 될까요?
<laughs>
첫 번째는 명문장 대결입니다.
음.
세피아빛 초상에서는 빛이라는 게 중요한 모티브로 사용이 되는데요. 어둠과 밝음, 그림자와 빛이 조화를 해야지만 필름 현상을 할 때 적절한 상이 맺혀서 우리가 현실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잖아요. 삶 역시도 그림자와 빛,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는 것이고 마냥 아름다울 수도 없지만 마냥 추하지도 않고 마냥 슬프지도 않은 것이 바로 삶 그 자체라는 거를 사진을 인화하는 걸 배우면서 깨닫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소설의 마지막 문장을 한번 읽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온전히 소유할 수 있는 것이라곤 결국 우리가 엮어놓은 기억뿐이다. 각자 자기 역사를 이야기하기 위한 빛깔을 고른다. 나는 백금 사진의 영구적인 선명함을 고르고 싶다. 그러나 내 운명에는 그런 빛나는 구석이 조금도 없다. 나는 모호한 색깔들과 불분명한 미스터리, 불확실성 속에 살고 있는 것이다. 그리하여 내 인생의 이야기는 세피아빛 초상의 색조를 띈다.
<laughs> 눈물 흘리세요. 흘리고 싶으면.
세피아라는 것 자체도 오징어 먹물색 같은 완전한 흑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니고 적절하게 섞인 빛을 세피아빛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이 결국 삶이다 라는 거를 깨닫기 위해서 그 오랜 시간들과 그 많은 연대기들과 아픔들이 필요했구나라는 게 마지막 문장에서 딱 선명하게 보여주면서 큰 울림을 남겼던 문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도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에 너무 귀여운 명대사를 하나 말씀드리면, 마리오가 네루다한테 편지도 써달라고 하고 시도 써달라고 <laughs> 하고 하면서 막 당당하게 주장하는 그런 대목에 이어지는 대목이에요. 시인 동무, 당신이 저를 이 소동에 빠뜨렸으니 책임지고 저를 구해주세요. 당신이 제게 시집을 선물했고 우표를 붙이는 데에만 쓰던 혀를 다른 데 사용하는 걸 가르쳤어요. 사랑에 빠진 건 당신 때문이에요.
당신의 시를 읽지 않았다면 난 사랑을 몰랐을 거야.
아, 그쵸. 이런 대목이기도 하고, 한 번 네루다가 벙찌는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 네루다가 계속 메타포는 메타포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럼 선생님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메타포라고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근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있는데, 처음에 네루다가 메타포에 대해 설명을 할 때 한 사물을 다른 사물에 비교해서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메타포라는 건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과 있는 것을 연결해서 새로운 관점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메타포다. 전 이게 민중의 연대를 상징한다고도 생각했어요. 민초 하나하나는 사실은 힘이 없지만 연결, 결합을 통해서 더 강하고 새로운 힘을 만들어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네루다가 계속 메타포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것들은 당시에 굉장히 고초를 많이 겪었던 칠레 민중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설정한 하나의 문학적 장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명대사 라운드에 이어서 라운드 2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우로라와 마리오 캐릭터 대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얼만큼 성장을 하는지 내용상 스포일러가 다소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원치 않으시는 선생님들은 타임코드를 뒤로 이동해 주세요.
이동하셨죠? <laughs> 세피아빛 초상은 사진에 어떤 비밀이 담기게 되는데요. 어릴 때부터 아우로라를 키워준 프레더릭이 아우로라가 찍은 사진을 이렇게 같이 봐요. 그러다가 이 둘이 부부인가 보네? 라고 물어봐요, 아우로라한테. 근데 그게 남편이랑 남편 형의 부인, 동서, 디에고랑 수사나였던 거예요.
형수?
그쵸, 형수죠, 디에고한테는. 아니에요, 제 남편이에요 라고 말은 하지만 프레더릭이 돌아가고 나서 사진을 처음 본 사람이 둘이 부부인 걸로 생각하는 거면은 이 둘한테 뭔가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잠복을 하는데요.
맞아.
결국에는 자기 남편이랑 형수가 불륜, 잠자리를 갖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근데 이혼을 했다라는 불명예를 안고 살아갈 것인가, 그냥 이것까지도 눈 감고 여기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고뇌하다가 내가 내 눈으로 본 것을 무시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다. 나는 차라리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걸 택하겠다라고 결심을 해요. 그래서 사진을 통해서 현실을 직시를 하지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 결국 사진도 현실의 모든 걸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까지도 깨닫게 됩니다.
마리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전통적인 성장의 의미에서 벗어난 결말을 맞는 것 같아요. 결국 베아트리스랑 마리오는 결혼을 하고 두 사람이 아이를 낳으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 희망차고 미래적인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실제 칠레의 역사가 이렇게 딱 소설 속에 관입을 하면서 엄청난 위기가 찾아와요. 쿠데타가 일어나고 프랑스 대사에서 돌아온 네루다는 심한 병에 걸려 돌아오게 되는데 쿠데타 세력은 자꾸 이 민중을 결집시키는 네루다가 눈에 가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네루다 집 주변에 군인들이 진을 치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우편 집배원 마리오가 네루다 앞으로 온 그 수많은 정보를 다 외웁니다. 그래가지고 몰래 어디 어디로 뭐 망명을 하십시오, 어디 어디로 뭐 가족들을 피해드리겠습니다 하는 그 중요한 정보들을 다 외워서 전달해줘요. 하지만 네루다는 너무 몸이 쇠약하기도 했고 또 이제 민주당의 곁을 떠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칠레 땅에서 생명을 거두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네루다의 최측근이라는 이유로 마리오가 연행이 되면서 이 소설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아니, 성장소설의 끝이 연행이라고?
이렇게 끝난다고?
이렇게 끝난다고? 뭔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 두 작품 모두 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걸 얻어서 끝났답니다 하는 소설이 아니고 그럼에도 계속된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계속 상처와 질곡들이 가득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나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식으로 끝나잖아요. 세피아빛 초상도 사실은 그래서 뭐가 됐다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마리오도 그냥 평범하게 애 낳고 사는 아저씨가 됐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람들이 일궈낸 성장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한테는 스스로의 성장을 생각을 했을 때 가장 현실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새해 다짐을 하면서 읽기 좋은 책으로 한번 기준을 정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저는 일단 신년이니까 웃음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신년도 웃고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에는 베아트리스의 어머니부터 해서 군데군데 굉장히 희극적이고 휴머니즘적인 요소가 많아서 적당한 무게감을 가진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가 웃음을 많이 주는 책이다. 킹정합니다.
그러나 새해에는 근본, 뿌리, 아름다운 여성, 4대에 걸친 어떤 가계도. 1월에 첫 책을 시작했을 때 나는 정말 이 책으로 많은 걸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세피아빛 초상이 맞지 않나.
근데 저도 정말로 이 작품 읽고 나서 아옌데의 3부작을 연결하면서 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대한 세계관의 문을 연 그런 느낌이 들었고, 스카르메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사실 유명한 게 이 작품 하나잖아요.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작가를 등장시켜서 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종의 팬픽인데 그것으로 자기가 고전의 반열에 오른 어떤 작품을 쓸 수 있었다는 거? 이거 자체가 굉장히 한편의 드라마 같은 거예요. 네루다가 그냥 메타포인 거야, 여기서는. 우리가 네루다처럼 민주화의 횃불, 국민 시인이 되지는 못하겠지만 정말로 내가 사랑하는 어떤 존재를 주인공으로 해서 작품을 쓰고 그걸로 사랑받는 스카르메타가 될 수 있진 않을까?
맞아. 맞아.
그런 꿈을 꾸게 해주는 책이어서 아마 이건 스카르메타의 어떤 성장 자체인 것 같아요, 이 작품이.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에 푹 빠져서 열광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어떤 사람이 되게 좋아하는 것을 하는 거를 볼 때 흐뭇한 마음이 들잖아요.
맞아.
그것조차도 성장이 아닌가 싶어서 성장소설을 쓰면서 또 성장을 해버린 서사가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납득 당해버렸네요.
<laughs> 그럼
이렇게 해서 성장소설 월드컵 우승은 네루다의 우편배달부가 차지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세계문학전집 성장소설 월드컵을 해보았는데요. 민경님 어떠셨어요?
이 네 권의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점은 성장이라는 거에 꼭 강박을 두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거였어요. 어떤 것을 꼭 이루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나 그대로임을 인정하고 내가 나일 수밖에 없었던 과거의 선택들을 받아들이자. 이것도 또 하나의 성장이라는 거를 네 권의 책을 읽으면서 깨달았거든요.
맞아요. 그만큼 다양한 성장의 의미를 제시하고 있고, 이 성장소설의 주인공들은 나에게 영향을 끼쳤던 하나의 사건, 사람, 감정, 그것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곱씹고 또 곱씹으면서 끈질기게 붙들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세상을 보는 관점이 바뀌는 순간 정말로 내 삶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내적인 관점이 주는 성장의 의미를 많이 알려준 것 같아서 정말로 좋았습니다.
오늘도 세문토토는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선생님들만의 우승작은 뭔지 그리고 재미있는 주제 같은 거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다 확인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월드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